도시공학과에 들어가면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도시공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진로 안내와 그리고 직업의 안내를 발표하도록 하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도시공학과에 대해서 소개하는 이유가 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혹시 미래 도시는 어떻게 변해 나갈 것이라고 상상하거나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미래 도시는 아마도 IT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도시 그리고 우주 도시 등 다양한 미래 도시가 사용하는 인공지능으로 사용하는 미래의 모습 그리고 형태로 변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도시공학과란 무엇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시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것입니다.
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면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주택, 교통, 그리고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인 문제 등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공학과는 어떤 것을 배우냐면 도시가 안고 있는 재반 문제를 해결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생활 환경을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개발하기 위한 방법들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도시 안에 일어나는 여러 문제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 수 있는지 개발하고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도시공학과에 들어가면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공학과에 들어가면 크게 네 가지 분야를 배우게 되는데, 첫 번째는 도시계획, 도시설계계획, 교통계획, 환경계획 그런 네 가지 분야를 배우게 됩니다. 도시계획은 어떤 것을 배우냐면 약간 새로운 도시를 만들거나 이미 개발한 곳을 개선하기 위해서 조성 계획을 세우는 그런 방법들을 배웁니다. 그리고 도시 설계 계획은 이 그림에 나온 것처럼 도면이나 그림으로 표현해서 이 시설들은 어디에 어떻게 배치하면 좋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공부하는 분야입니다. 그리고 교통계획은 어떤 것을 배우냐면 도시 안에 있는 교통 문제들에 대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 계획은 어떤 것을 배우냐면 도시 안에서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일어나는 환경 문제들에 대해서 배우고 약간 도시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어떤 것이 있냐면 약간 수질 오염, 토지 오염, 대기 오염 그런 환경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계획하는지 그런 분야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도시공학과는 이 네 가지 분야를 배울 수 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제, 사회, 정치 등 그리고 지리 등 이런 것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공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어떤 진로를 갖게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공학과에 들어가면 대부분 거기서 졸업한 사람들은 엔지니어링 회사, 건설회사 등 그런 사기업으로 많이 진출하고 그리고 환경부 등 중앙 및 지방자치단체 그런 공공기업으로 많이 진출합니다. 그리고 도시를 더 개발하고 연구하면 어떤 사람들은 연구하기 위해서 대학원을 진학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공학과와 관련된 직업은 어떤 것이 있냐면 도시계획가, 감정평가사, 도시계획 및 설계사, 그리고 지리정보시스템 전문가, 그리고 건설안전기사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도시공학과를 소개하는 이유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시공학과를 소개하는 이유는 일단 우선으로는 제가 관심 있는 학과입니다. 그리고 도시 안에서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다루는 분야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분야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이 도시공학과를 소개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두의 과제라고 제가 그렇게 적은 이유는 도시는 아무리 발전해도 그런 경제, 환경 등을 끊임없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시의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우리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